산책 오다가 이게 아주 개를 만났는데, 아, 진짜 참 좀 크기도 약간 크기도 하면서 모습이 영 다르네요.
<laughs> 네.
폼이. <laughs> 아, 어디 이름이 뭐랍니까?
얘는 이제 스탠다드 푸들이에요.
스탠다드 푸들?
네.
아,
원래 푸들 본토예요.
아하.
얘가.
어디죠? 어디 나라요? 영국?
얘 영국. 예.
꽤 오래됐어요? 데리고 키운 지가?
얘 이제 2살 됐어요.
아니, 집에서 키우신 지가?
2살 2년.
아, 한 2년 되셨고.
네, 저희가 애기 2개월 때 데리고 와가지고.
아, 야, 이거 모르는 사람한테도 굉장히 물진 않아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 하이파이브 해줘. 하이파이브. 네.
물진, 파이파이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아, <laughs> 아이고, 손도 어이구, 아이고야.
<laughs>
어, <laughs> 야, 처음 봤어도 이렇게, 아, 이렇게 손도 내밀고 하네요.
앉아. 앉아. 어.
<laughs> 아이고, 이쁘다. 예, 그래요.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